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설공단에서 기계설비 유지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호 대리라고 합니다. 직업계고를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원래부터 일찍이 사회에 진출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컸었고요. 두 번째는 항공정비를 전공을 하면 이제 기계나 전기, 전자를 동시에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 학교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지도에 열의가 엄청 있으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하고 싶어하는 직업이나 직종을 군말 없이 뒤에서 밀어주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하시는 것 같고요. 또 실제로 지원을 또 엄청 많이 해주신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별하게 저희 학교에서는 그 항공정비사 양성과정이라는 것을 운영을 했었는데요. 이 과정에서 4대 역학을 심도 있게 배웠었습니다. 이때 배웠던 기초역학 과정이 서울시설공단 취업은 물론이고요. 건축 기계설비 기술사 자격을 공부할 때까지 도움이 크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. 재학 당시 취득했던 자격증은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, 그리고 컴퓨터 응용 선반기능사, 위험물 기능사, 그리고 에너지관리 기능사, 전기기능사, 항공기체정비 기능사, 전파전자통신 기능사까지 총 7개의 기능사 자격을 취득을 했었습니다. 현재는 취직하고 나서 위험물 산업기사, 공조냉동기기기사, 그리고 건축기계설비 기술사까지 3개를 더 취득해서 국가기술자격증 총 10개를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기술사 시험을 다른 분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요거를 좀 공유를 드리고 싶습니다. 기술사 시험은 논술형 시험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나만의 답안을 만들어서 보관을 하고 이것을 자주 들여다보는 식으로 공부를 합니다. 이것을 보통 서브노트 공부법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많은 분들이 나만의 답안을 작성하는데 공을 엄청 많이 들이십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요. 그래서 시간 단축을 위해서 키워드 공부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. 키워드 공부법은 나만의 답안을 만들기는 만들되 키워드 위주로 요약 답안을 작성해 보는 겁니다. 키워드 위주의 요약 답안을 만들고 이걸 외워서 빠른 시간 내에 목표 점수에 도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기술사 준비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쉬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. 특히 수면 시간도 줄어들고요. 내 생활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어요. 이것 때문에 육체적 스트레스나 정신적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. 극복하는 방법은 다른 분들과 크게 다르지도 않고요. 특별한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제 경우에는 최대한 밀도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물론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겠지만 공부하면서 다소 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필기시험 끝난 직후에는 쉬고 싶다는 마음이 가득해지거든요. 이런 마음을 이겨내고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 나가면서 정해진 기간 동안 밀도 있게 공부하는 것이 극복했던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대학을 지원할 때 저희 정석항공과학고등학교에서 도와주신 게 좀 기억에 남거든요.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선취업 후진학이라는 제도를 활용해서 대학을 좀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준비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면접이나 자기소개서 같은 부분이 쉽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저희 모교에서 졸업생들 대상으로 멘토링을 해주는 제도가 운영을 막 시작했을 때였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서울에서 인천까지 또 차를 타고 와서 멘토링을 받았고요. 결과적으로는 학교를 합격해서 무사히 졸업을 하게 됐었어요. 졸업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제 모교에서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는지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직업계고등학교에서 자격증을 많이 따도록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자격증을 최대한 많이 따려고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능사 자격증을 고등학교 3년 동안 총 7개를 따서 나갔었고요. 이 외에도 이제 한국사 자격증을 준비해서 공기업을 노렸었습니다. 근데 우연치 않게도 서울시에서만 계속 근무할 수 있는 서울시설공단이라는 기업을 알게 됐습니다. 네, 이 기업이라면 통근 시간이 엄청나게 줄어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번 지원해볼까라는 호기심이 들었었습니다. 네, 근데 지원을 준비하면서 서울시에서 관리하는 엄청나게 많은 그리고 대규모의 시설이 다 서울시설공단에서 관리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원래 큰 시설물들이 멋있고 좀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멋있는 시설들 한 번쯤 관리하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직업계고 출신 같은 경우에는 관련한 지식을 회사에서 배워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회사에서 지식을 습득하는 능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성실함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정량적인 경험을 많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을 최대한 많이 따서 면접관분들에게 성실함을 주로 어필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성실함을 보는 과정 속에서 고등학교 생기부를 보는 곳들도 있으니까요. 내신이나 학점 관리도 많이 하실수록 성실함 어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건축기계설비 기술사니까 건축에 비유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 인생을 건물공사에 비유하면 모교는 이제 건물의 기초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건물을 잘 지어놓아도 기초가 단단하지 않으면 그 건물은 결국에는 못 쓰는 건물이 되거든요. 많은 부분에 있어서 기초를 모교에서 단단하게 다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도움받고 공부했던 내용들을 지금까지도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모교를 건물의 기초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공부하는 것들이 정말 어렵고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공부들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조금만 참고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